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한 살 많은 동생 부부에게 어른 대접을 받으려고 생트집을 잡는 시누가 대성통곡을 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사연인데요. 시누는 이혼 위기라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는 30이고 신혼입니다. 한동안 신혼을 즐기며 살 것이라는 꿈에 부풀어 결혼을 했는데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남편과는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시누 때문에 오히려 남편과 더 끈끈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결혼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당황스러운 일들이 생기고 참고 넘기기만 했는데 참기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처음 배웠을 때 시부모님은 좋은 분들처럼 보였습니다. 두 분 모두 평범한 분이신데 이상한 행동을 하는 시누를 어쩌지 못하시더라고요. 남편은 누나가 한 명 있어요. 시누가 진상을 부리고 독불장군 같은 행동을 해도 시부모님은 시누 편이었습니다. 남편은 결혼 전부터 자기 누나가 싫다고 했습니다. 제멋대로 행동하고 본인이 잘못하고도 되려 큰 소리를 치는 사람이라고 흉을 봤는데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막상 직접 겪어보니 시누는 주변 사람들을 참 힘들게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신혼여행 다녀와서 일주일 후에 저희 집 집들이를 했어요. 저는 청소나 집안 정리 등은 잘 못하는 편이지만 요리는 잘하는 편입니다. 목요일부터 인터넷을 뒤져서 주문하기도 하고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 마트에 가서 식재료를 준비해 시댁 식구들 대접할 음식을 차렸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누네 가족 4명 이렇게 저희 집에 오셨고요. 시부모님은 저보고 이걸 혼자 다 차린 것이냐 하시며 진수성찬이라 하셨는데 시누는 잘 먹겠다 잘 먹었다는 말도 전혀 하지 않더라고요. 잡채에 청양고추를 안 넣어서 별로다, 갈비찜이 너무 짜다, 요즘 누가 이렇게 짠 음식을 먹냐 등의 타박만 했습니다. 이외에도 음식에 대한 타박을 더 많이 했는데 잘 기억은 안 나요. 남편은 시누에게 남이 차려준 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고 했지만 시누는 내 생각도 말 못하냐면서 되려 성질을 내더군요. 남편과 옥신각신하던 시누가 갑자기 저에게 황당한 소리를 했습니다. 어른이 얘기하면 그래요? 하면서 어른 말을 받아야 하는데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아서 남편이 이런다고 제 탓을 하더군요. 남편은 저보다 2살 많고 시누는 남편과 연년생입니다. 그런데 어른? 남편의 누나면 나한테는 언니 같은 사람인데 어른?
이런 생각을 하다가 대꾸할 타이밍을 놓쳐버렸네요. 식사를 하기 전에 시누는 저희 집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참 여러 가지 지적을 했어요. 식기세척기는 둘이 사는데 뭐가 필요해서 샀냐? 이건 낭비다. 냉장고도 큰데 뭔 김치냉장고까지 샀냐? 소파는 왜 딱딱한 걸 샀냐? 그날 시누에게 지적받은 것이 참 많았네요. 동생 결혼식에 축의금 20만원하고 집들이에 휴지를 사온 시누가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아직도 의문입니다. 그 후에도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있던 시누는 안 좋은 표정으로 밥을 먹으며 음식 가지고 타박을 한 것이었죠. 집들이를 한 다음날 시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집들이 같이 손님 대접할 일이 있으면 손님들을 대접하고 남은 음식을 싸주는 것이 예의라는 것을 모르냐고 하더군요. 그게 무슨 소리인가 했더니 자기에게 음식을 싸주지 않았다고 저에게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게 맛있다 저것도 맛있다 하시길래 음식을 많이 해놓았으니 비닐팩에 싸가지고 가시라 했거든요. 시누는 음식을 안 싸가길래 음식이 맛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전화해서 저에게 음식을 안 싸주었다고 뭐라 하는 것이었죠. 제가 음식 많으니까 싸가지고 가시라고 했는데 형님이 안 싸가지 않았냐고 했더니 윗사람한테 싸가라고 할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싸줘야 한다고 그런 예의도 모르냐고 하더군요. 정말 이게 무슨 억지인지. 시댁에 가서 시누를 만나면 저는 좀 무서웠습니다. 시누가 또 무슨 소리를 할지 몰라서 될 수 있으면 안 부딪히려고 피했어요. 시누는 저와 남편이 본인과 심해부에게 깍듯하게 인사를 하지 않는다고 혼낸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시댁에 갔을 때 시아버지와 심해부는 대화 중이었고 저희가 집에 들어섰을 때 시아버지는 일어나셔서 저희를 맞아주셨는데 심해부는 일어나지도 않고 고개만 돌려 저희에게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했거든요. 그런데 시누는 저희가 심해부에게 가서 깍듯하게 인사를 하지 않았다고 생트집을 잡더군요. 어른에게 인사를 깍듯하게 해야 한다나요? 형님네 부부가 저희한테 그렇게 어른인 건지, 그리고 형님은 심해부를 그렇게 존중하는 아내도 아닌데 말이죠. 시누는 이걸 가지고 시부모님께 뭐라 말했는지 시부모님도 저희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시누네를 만나면 인사를 깍듯하게 하라고 하셨는데 남편은 누나네 만나면 우리는 인사 잘한다고 누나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고 했지만 시부모님은 누나가 그렇다니까 그냥 그렇게 해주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일 외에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시부모님은 도대체 왜 그러시는지 언제나 시누의 입장에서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누네 집과 저희 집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있어서 가끔 만나서 함께 외식을 했습니다. 외식을 할 때마다 거의 대부분 저희가 식대를 냈고요. 남편과 심해부가 서로 돈을 내겠다고 옥신각신하고 있으면 시누는 얘네가 아들인데 당연히 얘네가 내는 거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생각 없이 흘려들었는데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열받더라고요. 저희는 시누부부를 깍듯하게 어른 대접을 해야 한다면서 식대는 아랫사람한테 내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되나요? 시누가 저희 집에 놀러오면 이상한 논리를 펼치고 살림 지적이나 하니까 너무 짜증이 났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 오면 제가 다 차려주니 시누는 편했는지 주말마다 오려고 하더군요. 한 번은 시누네가 저희 집에 왔을 때 이제 저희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한다고 했더니 시누는 다녀오라고 하는데 우리는 저녁 늦게 올 것이니 함께 나가자고 했습니다. 시누는 기분 나쁜 표정으로 가더니 시어머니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고자질을 했더라고요. 저희 집에 놀러온 시누를 제가 내쫓았대요. 좀 더 있다가 가겠다는 시누에게 당장 가라고 했답니다. 시어머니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시고 저희를 불러 야단을 치려 하셨어요. 저희는 이런 일이 있었다고 상세히 말씀을 드렸는데 시어머니는 너희가 누나를 기분 나쁘게 했으니 걔가 그러는 것이 아니냐며 저희에게 잘하라고 하시더군요. 남편이 저보다 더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엄마가 맨날 이런 식으로 누나 편만 드니까 누나가 저러는 거라고 우리가 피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시누가 저희 집에 놀러 온다고 하거나 함께 밥 먹자고 하면 저희는 일이 있다고 핑계를 대고 시누네를 피했습니다. 시부모님은 2주에 한 번 정도 계속 찾아뵈었고요. 될 수 있으면 시댁에서도 시누와 마주치지 않도록 저희는 일부러 일요일에 시댁에 갔어요. 시누네 가족은 일요일에 꼭 교회를 가기 때문에 일요일에 시댁에 가면 시누와 마주칠 일이 없었거든요. 얼마 전에 시댁에 토요일에 갔는데 시누네 가족도 왔더라고요. 될 수 있으면 시누와 마주치지 않으려고 저는 주방에만 있었습니다. 할 일이 없어도 저는 시누와 마주치지 않으려고 식탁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남편도 시누가 있어서 불편하니 저보고 좀 일찍 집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날 점심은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먹었고 점심시간 후에 시누네 가족이 시댁에 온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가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시누는 저녁 시간 다 되었는데 뭘 벌써 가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일찍 가서 쉬고 싶다고 했더니 시누는 저녁은 누가 차리냐고 하는데 또 황당하더라고요. 남편이 누나랑 매형이 차리면 되지 않냐고 했거든요. 시누는 며느리가 저녁도 안 차리고 저녁 먹을 시간 다 돼서 간다고 하는 게 말이 되냐며 짜증을 냈습니다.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시누에게 며느리가 밥 차리려고 결혼한 사람이냐고 했더니 시누는 당연하지. 그런 것도 못 배우고 시집왔니? 이러더군요. 그리고 시누는 어른으로서 저와 남편을 가르쳐야겠다고 안 그래도 벼르고 있었다고 하더니 저희 둘 다 와서 앉으라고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시누 앞에 앉았습니다. 저는 시누가 하는 헛소리에 따질 것은 따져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남편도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시누 앞에 앉자마자 저는 연년생 남매 사이에 어른 대접을 받고 싶은가 봐요. 형님은 어른이고 우리는 아랫사람인가요? 이렇게 말했더니 이게 못하는 말이 없네. 야, 너 집에서 그따위로 배웠어? 그래서 형님은 동생 부부에게 어른 대접받는 게 당연한 거라고 가정교육 받으셨어요? 이랬습니다. 남편은 우리 엄마 아빠가 언제 그렇게 가르쳤어? 누나가 제멋대로 구는 거지. 이랬어요. 그리고 남편은 시부모님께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막돼먹은 행동만 하는 누나를 혼내지 않고 보고만 계시니까 누나가 이런 식으로 막돼먹은 짓을 하는 것이라고 했더니 시누는 자기 보고 아랫사람이 막돼먹은 행동이라고 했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한 살 어린 동생에게 밥은 얻어먹으면서 부모님보다 더 윗사람인 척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게 막돼먹은 행동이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시누는 시부모님에게 자기 말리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남편이 시매부에게 매형, 누나가 이렇게 막돼먹은 사람인데 매형네 집에 할 도리는 해요? 전혀 안 하죠? 이랬더니 시매부는 아무 말 없이 한숨만 쉬더라고요. 제가 시누에게 시매부가 한숨 쉬는 것을 보니 형님이 시댁에 어떻게 하는지 안 봐도 뻔하다고 본인 할 일이나 똑바로 하시고 동생 부부 트집 잡는 짓 좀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시누는 갑자기 시매부에게 화를 내면서 그 한숨의 의미가 뭐냐며 개거품을 물고 달려들더라고요. 아버님이 이제 그만들 하라고 하셨는데 남편이 말했습니다. 누나가 하도 이상한 소리만 해서 참고 있을 수만은 없어 대꾸한 것이라고 나중에 누나 없을 때 다시 오겠다고 말하고 함께 나왔습니다. 며칠 후에 남편이 시어머니와 통화했다고 하면서 얘기를 해주더군요. 신우부부가 이혼하네 마네 하고 있다고요. 시누가 그날 집에 가서 시매부에게 엄청 화를 냈나 봐요. 동생 부부와 싸우는데 편들어주지 않고 한숨이나 쉬고 있어서 자기를 불리하게 만들었다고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시매부가 본인 시댁의 기본도리나 했을까요? 시매부가 좀 순한 성격이긴 하지만 시매부도 참지 않고 싸웠겠죠. 그리고 또 이틀 후에 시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너희가 너무 버르장머리가 없어서 다시는 안 보고 싶다고 하길래 저도 같은 생각이니 다시는 나에게 연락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건 가정교육 문제라고 하는 시누에게 형님 이혼하네 마네 한다고 들었다. 한 살 어린 동생한테 어른 대접받지 못해 안달난 이상한 사람이니 남편이랑 시댁에는 잘 했겠냐고 본인 할 일이나 똑바로 하고 사시라 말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그리고 시누 전화가 또 왔는데 안 받았어요. 남편에게도 시누로부터 전화가 왔었다고 합니다. 뭐라 뭐라 하는 시누에게 남편은 이혼당하지 말고 본인 앞가림이나 똑바로 하고 살라 말했대요.
그날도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시누가 억울해서 못 살겠다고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대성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지가 잘못해놓고 뭐가 억울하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부모님은 왜 그런 시누를 그냥 두는지도 이해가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누가 없을 때만 시댁에 찾아뵙자고 했는데 남편은 우리가 누나를 피해야 할 이유가 뭐가 있냐면서 또 시누 만나면 할 말 다 해버리면 된다고 하길래 저도 그러자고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저희가 시누를 피할 이유가 진짜 없더라고요. 앞으로는 시누가 하는 이상한 소리에 꼬박꼬박 대꾸할 생각입니다. 시어머니도 계속 시누 편을 들면 집안이 시끄러워진다는 것을 나중엔 아시겠죠? 연년생 동생한테 어른 대접은 받고 싶고 밥은 얻어먹겠다는 시누의 정신세계가 참 궁금하네요. 잘하셨습니다. 남편과 합심하면 시누도 어쩌지 못할 거예요. 착하면서도 똑소리 나는 부부시네요. 멋지십니다.